안녕하십니까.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 이진야입니다. 아, 어, 칠월 이십육일, 예, 칠월 이십육일, 어, 지금 오후 조금 늦어갖고, 어, 이쪽에서 해가 쭉 오는데, 예, 음, 요 그늘을 이용해서 제가 또 <laughs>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요 그늘 라인으로, 예. 예, 이제 저녁 답이 되니까 조금 선선해졌습니다. 낮에는 얼마나 더운지. 예, 지금 영상 올리는 거는, 음, 만수국, 음, 메리골드라 하는 겁니다. 메리골드. 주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있는 게, 예, 인터넷 보면 많이 나오는데, 실제로 키워보니까 동글동글한 게 이거보다는, 예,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많아 보입니다. 예. 꽃잎이 좀 좋고 안에 씨가 많이 있는 거. 예, 이게 같이 샀는데도, 어, 이렇게 피고 있고, 어, 십오일날, 칠월 십오일날 한 차례 수확을 하고, 다시 이제 두, 두 차례 두 번째 오늘, 어, 수확을 하면서 영상을 담습니다. 그 메리골드는 뭐, 전에는 금자나 이러면서 어, 화단에 심는 꽃 이런데, 이게 종류가 또 몇 가지 돼 갖고, 어, 화단에 심는 거 그거는 나지막하고 뭐 한 사오십 센티미터 정도 크는데, 이거는, 어, 제, 어, 뭐, 많이 큰 거 이런 거는 저 아예 제 키까지 되는 거고, 그 외에도 제 가슴 높이는 다 되고 아주 키가 큽니다. 뭐 메리골드 하면은 방송에서도 몇 번 나왔는데, 어, 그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 시력 저하, 특히 이제 황반 변성이 많이 생긴다고 하는데, 그 티비에 나온 패널들이, 예, 황반 변성을 막아주는, 음, 루테올린 성분이 많다고, 어, 그렇게 해서 굉장히, 예, 조금 사람들의, 예, 관심을 받고 있는, 어, 그런 차입니다. 음, 저는 이제, 어, 지난해는 이거 말고 키 나지막한 거, 어, 그거는 진짜 작은 건데, 어, 그게 이제, 어, 마리골드라 생각하고 키웠었는데, 쭉 검색해 보니까 그거보다도 주로 하는 거는 이, 이 종류로, 어, 많이, 예, 마리고, 메리골드, 마리골드, 어, 우리 이제 식약청에 보면은, 어, 품목 보고 하려고 보면은 만수국, 마리골드 이렇게 돼 있고, 메리골드는 아니고, 예, 그래서 저게 이제, 어, 차로, 어, 식품 보고는 하긴 했는데, 어, 일단 원래 아직, 음, 이렇게 작년에는 몇 포기만 해서 올해는 조금 한 이게 한 구십 평 정도 어, 돼 보입니다. 하우스 한 동이 백이십 동인데 그 한 줄, 세 줄을 했기 때문에 세 줄, 세 줄까지 좀 덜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렇습니다. 하여튼 황반변성에 좋다고 해서, 어, 하는 것을 갖다가 지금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예, 처음에 수확할 때는 제가 일손이 바빠 갖고, 음, 푸사가 수확하는, 어, 태국 인력들, 어, 아가씨들 세 명이 하는데, 어, 그 일찍 맞춰 갖고 이걸 좀, 어, 가위를 갖고 자르라 했는데, 음, 실제로는 해보니까 이렇게 뚝뚝 따면은 똑똑 떨어집니다. 음, 그래서 이제 건조해서, 음, 포장해서, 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또 황반변성에 같이 좋다고 했던 거, 어, 차조기 차, 어, 우메보시 이, 이 만드는 데 사용하는 차조기, 그게 이제 보라색 안토시아닌 성분이 많은데, 예, 우리 블루베리 또 안토시아닌 보라색, 예, 그와 마찬가지 시력에, 시력에 좋은 이제 차조기, 예, 그거하고 같이 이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만수국 매리골드 수확하면서 영상을 담아봅니다. 아, 여도 역시 이게 하우스, 하우스인데, 아, 지난번에 이쪽에 저기 흰 봉숭아가 있습니다. 아, 그 영상 보신 분 중에 아니 주객이 전도됐고 유분수지, 아니 나무는 어디 가고, 예, 이것도 이제 거의 같은 상황인데, 예, 푸른이 이제 요, 어, 한 골, 그 삼 점 육 미터마다 한 골, 그 한 포기씩 쭉 심어져 있습니다. 어, 가까이 가면 여전히 이제 잘 크고 있습니다. 예. 단지 이제 유인을 안 해놨을 뿐이지. 예, 예. 푸른 하우스 안에 이제 일 년 차에, 예, 만수국 키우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